피뢰침이 낙뢰를 유인하여 방전시키는 원리임에 비하여 피뢰도체는 낙뢰를 유인하지 않지만 떨어지는 낙뢰에 대해서는 보호기능이 발휘되는 등 능동성과 수동성의 차이가 있다. 국내의 경우 직격뢰의 보호는 일반적으로 피뢰설비에 의해 보호된다. 따라서 다른 나라에 비해 낙뢰 시 서지가 많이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최근에 있어서 각종 전자제품의 보급으로 인하여 돌침 형태의 피뢰침은 낙뢰에 의한 서지 피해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다. 이는 직격뢰가 발생할 경우 주변에 형성되는 속류에 의해 주변에 큰 전자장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결국 피뢰침은 낙뢰 빈도를 증가시킴으로써 건축물 보호의 본래 기능이 충실함과는 상관없이 주변의 상당량의 전자장을 유발함으로써 이에 따른 피해를 가중시키는 역할을 하게 된다. 따라서 직격뢰에 의한 전자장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보호 레벨을 높이는 목적으로 용마루 도체와 작은 돌침을 활용하는 것이 최근에 낙뢰에 대한 시설물 보호에 가장 최적화된 방안이라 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피뢰침과 피뢰도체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다. 아래의 표는 피뢰침과 피뢰도체를 비교한 표이고 그 오른쪽은 피뢰돌침과 피뢰도체의 장단점을 기재한 표이다. 낙뢰시 건축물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갖추어야 할 피뢰설비는 다른 전기설비와는 달리 낙뢰를 효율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시공 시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다. 낙뢰로부터 건축물을 보호하기 위한 피뢰침 설비상 기본 준수사항은 다음과 같다. 일 번. 수뢰부는 광역형이나 돌침형이나 같은 성능의 보호각을 유지하는 것으로 하고 이에 따른 해석에 의해 건축물을 보호하여야 한다. 이 번. 수뢰부에서 접지에 이르는 피뢰도체는 반드시 노출된 상태로 배선하여야 하며 금속관 또는 금속 구조물 내에 설치를 금한다. 삼 번. 피뢰돌침에 의해 보호되지 않는 건축물의 영역은 피뢰도선에 의해 보호를 보강하여야 한다. 이상이다.